자, 통분합시다. 12로. 그럼 마이너스 살아있고 4배 했으니까 8에 a 빼기 1이지.
네.
3 살아있고 2에 빼기 3이 되겠지.
네.
네.
그럼 몇이 되겠어?
그러면 12분의
마이너스 8a 플러스 8이지.
네.
네.
플러스 6a 그 다음 몇이야?
마이너스, 아, 플러스 9a요.
그럼 12분의 얼마야?
12분의
마이너스 14 플러스 17.
14a 왜 이게 안 했어?
아, 네.
다음 6통분 불러 몇이야? 6분의
6분의 8x 빼기 2 빼기
이건 이렇게 된 거니까 3의 x 빼기 1. 그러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지.
네.
그러니까 5x 더하기 1이 나와 안 나와? 이거 돼.
네.
으로 통분해가지고, 예.
어?
4x 빼기 2 빼기 3x 플러스 4.
X 플러스 2에 10이 되겠지.
네.
자, 암산.
12x, 12a 빼기 8 마이너스 12a 플러스 I 플러스 6.
그래서 마이가 되겠지.
네.